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분데스리가와 프리메라리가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4월 13일 새벽 3시 30분에 시작하는 호펜하임과 레버쿠젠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인 호펜하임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은 수비진 부상자가 발목을 잡습니다. 보그트가 이미 복귀를 마쳤고 악포구마가 이르면 이번 경기부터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비단 이 선수로 불안이 잡힐 수비 라인이 아닙니다. 주전 센터백인 비칵시치와 노르트베이트 등 여러 자원의 공백이 여전히 크게 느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지어 공격의 첨병인 크라마리치마저 부상으로 출전을 속단하지 못합니다. 그가 빠질 경우 베보와 다부르의 투톱 조합이 전방을 책임질 텐데 경기력에 대한 신뢰가 크지 않습니다. 답답한 공격을 노출한 결과 다득점 달성이 매우 어려운 과제로 보입니다. 이어서 원정팀인 레버쿠젠은 기복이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직전 경기서 2연패를 마감하는 승리를 거뒀으나 상대가 리그 꼴찌 샬케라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심지어 경기 내용에서도 뚜렷한 강점이 아니었습니다. 상대 일격에 대한 대비가 충분하지 않다면 1, 2실점 가능성은 열어둬야 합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서 4대1로 상대를 완파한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전반 일찍이 라인을 눕혀 상대를 몰아쳐 연속골에 성공했고 상대 무리한 수비를 유도해 수적 우세를 만든 점이 주요했습니다. 당시 경기서 맹활약한 베일리가 최근 일정서 부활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그의 영향력이 그라운드에 묻어나올 경우 충분히 다득점 승리를 노려볼 만합니다. 결론적으로 양측 모두 수비 기복이 심하다는 공통점을 갖습니다. 비슷한 문제를 거듭하면서 실점 위기를 다수 맞을 것이 자명합니다. 하지만 운영 방식이나 부상자 관리 면에서 레버쿠젠이 근소 우위를 점한다는 사실은 부정하기 힘듭니다. 크라마리치가 빠진 호펜하임 공격력이 90분 내내 파괴력을 유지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레버쿠젠 특유의 측면 강세가 빛을 발할 경기입니다. 레버쿠젠 승리 그리고 2.5점 기준 오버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4월 13일 새벽 4시에 시작하는 셀타비고와 세비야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셀타비고는 최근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난 리그 5경기서 2승 2무 1패를 거두며 중위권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7라운드 빌바오 전을 제외하곤 앞선 7경기서 꾸준한 득점을 올리며 공격 페이스의 고삐를 당깁니다. 최전방 공격수 아스파스가 직전 경기 골맛을 보며 부활에 성공했고 기존 미나와 놀리토 역시 여전한 득점력을 뽐냅니다.
그런데 강력한 일선에 비해 후방 불안이 심화됩니다. 주전 골키퍼 블랑코와 이옵션 알바레즈가 부상으로 동반 이탈해 최후방 고민이 깊고 준주전급 센터백 아라조 공백 역시 쉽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다양한 장면에서 위기를 노출한 결과 상대 공세를 무실점으로 넘기지 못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어서 세비야는 직전 라운드 1위 AT 마드리드를 꺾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강력한 공격에 비해 득점 성과가 아쉬웠지만 탄탄한 수비를 뽐낸 결과 클린시트를 달성했다는 점은 긍정적인 대목입니다. 최근 5경기서 3실점에 그칠 정도로 수비 제어가 탁월합니다. 쿤데와 카를로스 조합이 시즌 초부터 합을 맞추며 강력한 시너지를 내고 양측 풀백마저 왕성한 활동량으로 측면과 중앙 커버에 힘을 싣습니다. 상대 공세에 대량 실점을 허용할 위험을 줄였습니다. 부상자가 에스쿠데로밖에 없다는 점도 상대에 비해 큰 유리를 점할 수 있는 요소로 여겨집니다. 전력 우세를 앞세워 이른 시간 승기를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양측 모두 상승세 흐름 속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하지만 전력차와 실점 관리 능력에서 차이가 갈릴 전망입니다. 유리한 쪽은 세비야입니다. 베티스 공격력이 상당하지만 다수의 수비 부상자로 인해 뒷문 안정화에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세비야 특유의 몰아치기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비야 승리 또는 2.5점 기준 오버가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분데스리가와 프리메라리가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